샘튜브 네. 만나서 반갑다. 이 씨튜브 유발. 안녕하세요, 윤이샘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공지는 샘튜브가 앞으로 새 단장을 할 예정입니다. 뭐가 달라지냐? 첫째, 다음 주 오월 일일부터 샘튜브는 수, 금, 일 오후 두 시에 만나볼 수 있어요. 수요일은 주간 핫클립, 그리고 금요일과 일요일에는 생방으로 했던 재미난 순간들을 편집해서 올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둘째, 앞으로는 유튜브의 커뮤니티를 자주 사용할 생각이에요. 얼마 전에 올라온 공지 보셨죠? 이 커뮤니티 기능을 통해서 우리 샘튜브 아이들과 활발한 소통을 이어나갈 생각입니다. 아침이든 낮이든 밤이든 새벽이든 나는 신경 안 쓰고 알람을 보낼 거야. 언제 보낼지 모르니까 기대해. 이렇게나 샘튜브가 바뀐다니 다 여러분들 덕인 거 아시죠? 윤이샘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샘튜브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. 곧 찾아갈게요. 영상으로.